여기는 경주에서 불국사 올라가는 사릅도로입니다. 벚꽃이 벌써 사십 퍼센트 폈습니다. 여기는 분황사 옆길. 오, 어제는 비가 오더니 오늘도 아직은 흐립니다. 구름이 잔뜩 꼈어요. 여기도 사십 퍼센트 정도 만개했습니다. 많이 핀 곳도 있어요. 여기는 완전 만개했다, 만개. 아유, 여기는 활짝 폈습니다. 유독 다 핀 곳도 있고, 그렇지만 전체적으로는 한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폈습니다. 여기는 대릉원 옆 담벼락.
대릉원 옆입니다. 여기도 사십 퍼센트 폈습니다. 경주 시내 전체 사십 퍼센트 핀 것 같습니다. 보문은 아마 삼십 퍼센트 정도 조금 늦습니다. 와, 여기도 많이 폈어요. 주말에, 주말에 오면 그나마 오늘 날씨가 흐린데 날씨가 맑아지면 확 필 것 같습니다. 주말에 와도 꽃 구경은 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수도산입니다. 수도산 올라가는 길, 김유신 장군 묘가 있는 수도산. 여기는 대릉원보다는 조금 덜 폈습니다. 항상 여기가 좀 빠르게 피는데 여기는 원래는 조금 늦는 것 같습니다. 대릉원보다는 조금 늦습니다. 이른 아침이라 차들도 크게 없고 영상 찍기에는 딱 좋습니다. 여기 너무 좋은 곳, 저 여기 너무 자주 옵니다. 해마다 벚꽃만 피면 여러 번 옵니다. 벚꽃 구경 멀리 갈 필요 없이 경주 시내 구석구석 벚꽃 터널, 벚꽃나무가 너무너무 오래돼서 아주 큰 나무들이 이렇게 터널을 형성했습니다. 여기가 저는 최고입니다. 와, 지금도 많이 폈습니다. 이 정도면 만개한 듯 저쪽보다 이쪽이 더 많이 폈어요. 이거는 뭐 거의 육십, 칠십 퍼센트 폈습니다. 여기가 최고 저는 멋진 곳입니다. 경주 시내 중에 보문도 예쁘고, 와, 개나리가 지고 있습니다. 개나리는 지고 있고 벚꽃은 피고 있고 개나리도 너무 예뻐요.
노랑노랑 흰색과 노랑과 흰색의 조합. 와, 개나리도 아주 예뻐요. 여기는 경주 여고 옆 목화 아파트 옆, 여기가 아, 지나가면 항상 제일 빨라요. 그래서 여기 오늘 와봤습니다. 아이고, 요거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차에서 멀리 거만 찍다가 이렇게 저쪽으로도. 어이구, 날씨가 흐려서 잘 안 보여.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저는 이런 거 좋아합니다. 아하. 예뻐요. 저는 이런 거 좋아합니다. 예뻐요. 저쪽으로 운전해서 지나가면 여기가 멀리서 봐서 그런지 정말 예쁜데 막상 이 안쪽에 오니 크게 그닥. 사실 벚꽃은 멀리서 보면 예쁩니다. 바로 밑에서 이렇게 보면 그닥 예쁘지가 않아요. 좀 아쉬움이 남네요. 그리고 여기는 많이 폈어요. 대륙은 옆인지. 여기는 완전 요 예쁜 거 요거도 아, 저 요런 거 좋아합니다. 경주 시내 어, 전체적으로 사십 퍼센트. 이, 이런 거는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아유, 오십 퍼센트가 어디야. 육십, 칠십 퍼센트. 여기는 빨리 핀 곳은 육십, 칠십 퍼센트 폈습니다. 주말에, 이번 주말은 괜찮을 듯 한데 다음 주말까지는 늦는 곳이 있을 것, 있을 듯 합니다. 벚꽃은 한 일주일 정도 있더라고요. 지금 이제 꽃 피고 난 뒤는 비가 오면 안 됩니다. 비가 오면 꽃은 집니다.